멜로디스타 반주기 함께하는 이 순간.
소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향지녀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여, 먼 고향 조동진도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일기 되어 맺었네. 국노루 상울림 달빛하고 달빛 흐르는 밤 홀로 선 적막밤에 울어지는 울어지신 비목이여, 그 옛날 전민스런 추억을 내달고 서러운 알갈이 불이 되어 쌓였네. 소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향지녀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모를 비목이여. 먼 고향 조동지구 두고 온 하늘나 그리워 마지막이 잊기 되어 맺혔네. 잊기 되어 맺혔네.
영상 아래에는 제 쇼핑몰이 링크되어 있고요. 이십만 원으로 저처럼 칠 수 있습니다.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영상 교재입니다.
멜로디스타 반주기 함께하는 이 순간 음악으로 음을 한 번 더 느껴봐요.
이십만 원으로 저처럼 칠 수 있습니다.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영상 교재입니다. 말이 났으니 말인데 여러분 반주기를 팔고 이처럼 꼼꼼히 가이드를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세요. 여러분도 그 말은 인정하시죠? 예, 아마 그럴 겁니다. 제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이 오늘부로 사천오백 개가 넘네요. 자, 우리가 반주기를 샀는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뭐 앰프며 스피커, 마이크 등 필요한 게 정말 많습니다. 돈이 자꾸 들어가요. 하기사 비싼 반주기들 값으로 친다면 우리 멜로디스타 반주기는 제가 앞으로 설명드릴 아홉 가지 패키지 중에서 가장 좋은 구성을 선택한다고 해도 그거 다 사고도 반주기 한 대 값으로 예, 돈이 남습니다. 그렇다고 저희 반주기가 그 수백만 원짜리 반주기만큼 성능이 못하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좋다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보가 곧 돈인 세상이 실감이 나죠? 반주기뿐입니까? 앰프, 스피커, 마이크 등 주변 기기들 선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기에게 꼭 필요한 것을 제대로 알고 사야지 자칫 잘못하면 큰 돈을 쓰고 태덩어리를 집안에 쌓아두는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꼼꼼히 여러 번 듣고 숙지하셔서 나만의 음악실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토탈 아홉 가지 패키지를 설명드릴 텐데요. 매 패키지마다 굵직한 반주기와 앰프를 우선 선택할 수 있도록 앞에 띄워드리고 뒤로는 어, 제각각 필요한 상품들을 다시 또 선택해서 합산할 수 있는 종합 전시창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거기에 가격 역시 다 기록되어 있으니까 여러분은 필요한 것을 예, 픽업해서 합산하고 계산하시면 될 것입니다. 뭐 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사도 소나타서부터 제네시스까지 쭉 있는 것과 비슷해요. 여러분 절대로 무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고작 아파트 방 한 칸에서 사용하실 분이 공연까지 할 수 있는 큰 장비를 선택할 필요는 전혀 없겠죠. 보시는 제품들은 대부분 몽블랑에서 멜로디스타 또는 윈스타 브랜드로 오이엠 생산을 한 것으로 에이에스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차차 경험으로 아시게 될 것이지만 특히 음향기기는 생산 공장이 국내에 있는가, 이것은 정말 중요한 체크 포인트랍니다. 자, 그럼 패키지 일 번입니다. 노트북이 있는 분과 노트북이 없는 분을 구분해서 예, 설명드리니까 잘 보세요. 그리고 어디 가지고 다닐 반주기가 아니고 집에서만 한다면은 반드시 노트북에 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보통 컴퓨터라고 얘기하는 데스크탑도 아주 훌륭합니다. 오히려 노트북보다 더 좋죠. 자, 왼쪽 오십오만 원. 이건 멜로디스타 반주기 키라가 데이터 유에스비입니다. 곡목집, 매뉴얼 북, 자판 스티커 등을 포함하게 될 것입니다. 자, 유에스비가 두 개인데요. 한 개는 복사를 못하게 하는 인증키, 예, 라이센스 키입니다. 동글이라고도 하여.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 데이터 유에스비가 아니고 키라고 쓰여있는 유에스비인데요. 이걸 분실하시면 백 퍼센트 손실이니까 새로 사야 된답니다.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분실하는 분들도 있고요. 자, 그런데 고장 파손 시에는 예, 그 파손된 키와 데이터 유에스비를 같이 반품하시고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다시 받아서, 어, 새로 설치해야지 됩니다. 아, 십만 원 안쪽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자, 그런데 새 것으로 받는다고 해서 신곡이 들어가는 것은 전혀 아니고요. 곡은 여러분들이 구입한 그 달에 곡까지 들어있는 그대로 받게 됩니다. 신곡을 받는 것은 또 달리 계산을 하게 됩니다. 월별로는 현재 구십여 곡 삼만 원씩인데요. 구 개월이 지나게 되면은 그 이후로는 같은 가격 이십오만 원으로 퉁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 개월 지난 사람이나 몇 년씩 지난 사람이나 똑같이 이십오만 원이라는 뜻입니다.
오른쪽 십오만 원, 예, 소형 블루투스 충전용 앰프 스피커인데요. 앙증맞은 크기입니다. 가로 세로 십육 센티미터, 예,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니까 아주 앙증맞죠. 그런데 성능 좋은 무선 마이크 두 개가 포함됩니다. 마이크도 아주 조그만한데 에코가 아주 빵빵해서 가정용 노래방으로 쓰기에는 손색이 없습니다. 예, 가정에서 노래방용으로 쓸 수도 있고, 뭐 젊은이들은 뭐 차박이나 캠프할 때, 예, 그때도 아주 인기가 좋답니다. 충전 시간은 네 시간이고요. 예, 사용 지속 시간은 여섯 시간 정도랍니다. 자, 그런데 색소폰을 하시는 분은 색소폰 핀 무선 마이크를 따로 구입하시거나 경비를 좀 줄이시려면 T형 마이크 스탠드를 구입해서 제공되는 예, 다이나믹 무선 마이크를 스탠드에 걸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입니다. 혹 더 필요한 상품들은 다음 종합 상품 썸네일에서 예, 보고 예, 선택해서 합산하시면 됩니다. 다음 백십만 원은 노트북을 포함한 가격수로서 노트북이 사십만 원인데요. 삼성 것이고요. 이 노트북은 반주기 전용 노트북으로서 리모델링해서 부품을 갈고 새 것처럼 만들어서 납품하는 업체가 따로 있습니다. 반주기 전용 노트북이라 아, 이것이 뭐 다른 노트북과 다르다는 것은 아니고요. 다른 프로그램을 또 깔아서 못 쓰는 것도 아닙니다만 반주기에 최적화됐다는 뜻입니다. 예, 제가 반주기를 이십여 년 동안 사용해 왔으니까, 팔아왔으니까 어떻게 깔아야지 가장 좋다는 것을 납품업체한테 요구해서 몽샘이 제 요구대로 반주기에 최적화된 노트북으로 만들어서 납품받는다는 것입니다. 잘 맞지 않을 때는 우리가 반품도 하고 그래요. 요즘 최신형 노트북은 이백만 원이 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노트북보다 반주기로서는 저희 노트북이 더 좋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 노트북 뭐 얇고 가벼워서 좋긴 한데요. 유에스비 포트가 아주 불편합니다. 예, C형 조그만 거 하나밖에 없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조 모니터, 어, 티비로 연결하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그것만 있고 알지비 포트도 없는 것이 또 많이 있습니다. 예, 에이치디엠아이도 아주 조그만 에이치디엠아이라서 어, 젠더를 또 끼워야지 되고 그런 거 아주 불편해요. 그리고 신형 노트북들은 씨디롬도 없지요. 우리 세대들은 씨디 또는 디브이디도 듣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한 뭐 차후 홈레코딩 작업을 한다면은 호환이 잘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하여간 그런저런 이유로 사십만 원짜리 저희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저희 노트북은 설치 후에 자판에 반주기용 전용 스티커를 붙여서 보내드립니다. 스티커를 붙이면은 사용하기 훨씬 편리하죠. 특히 저희 세대들이 뭐 컴퓨터에 그렇게 노트북에 익숙치 않은 세대이기 때문에 스티커를 붙여드리면은 정말 편합니다. 요즘 노트북들은 가방이 없어요. 음, 그래 저희 노트북 나갈 때 새 가방을 챙겨드립니다. 에이에스는 당연히 납품처에서 잘 해드립니다. 육 개월 동안은 본인 실수로 파손되지 않았다면 예, 무료로 에이에스를 해드리고요. 이후로는 최소의 비용으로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 노트북이 있으면 우선 그걸 써보는 것을 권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노트북까지 같이 구입을 했는데 자녀 노트북으로 해보니까 그냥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이거 반품하고 싶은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럼 일이 복잡해지니까 우선 자녀들 노트북이 있으면 그걸로 테스트 해보고 되면 그걸 쓰는 거예요. 안 되면 뭐 나중에 노트북만 따로 사도 되잖아요. 같이 산다고 해서 더 싼 것도 아니거든요. 어, 여러분 당근 같은 곳에서 중고 제품을 구입할 때는 제 생각은 말리고 싶어요. 그렇게 개인 거래는 노트북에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방법이 없습니다. 예, 조심해야 되고요. 물론 당근에서도 사람 잘 만나서 좋은 제품을 만나면 그것도 뭐 괜찮습니다만 그렇지 않을 경우가 너무 왕왕 있어서 그래요. 아, 네, 이 사진은 앞에서 보신 제품에 따로 필요한 마이크 스탠드 등을 고를 수 있는 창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진은 특별히 제가 만든 피아노 독학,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영상 강좌에 관한 책인데요. 예, 독학으로 피아노 배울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저처럼 피아노를 치시려면 이거 하나만 구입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인데요. 한 달 레슨비 정도죠. 직접 오셔서 배우실 수도 있는데요. 한 달에 이십만 원이에요. 한 일 년쯤 배우면 이백만 원 넘어, 넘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이십만 원짜리 하나로 집에서 자기가 가능한 시간에 혼자 독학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또 실제로 예, 그렇게들 많이 합니다. 충분히 집에서 독학할 수 있도록 예, 영상으로 기초부터 완성까지 아주 촘촘하게 오백 기가 외장 하드에 넣어서 책과 함께 제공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껏 학원이나 예, 유튜브 등에서 보아온 교수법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에요. 제가 치는 피아노 반주 영상을 유튜브에서 보신 그대로 칠 수 있습니다. 아, 나는 악보를 계 이름을 읽지 못하는데 어, 이런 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믿거나 말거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저 노래를 좋아하시고 리듬 감각만 있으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혹 뭐 드럼이나 통기타를 좀 다룰 줄 아는 분들은 빠르면 두어 달에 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패키지 이 번입니다. 요거는 키락과 앰프를 합쳐서 백십오만 원인데요. 색소폰 버스킹을 하려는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캐리어 손잡이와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이 용이하죠. 충전용으로서 열 시간 정도 사용한답니다. 색소폰을 하시는 분은 색소폰 핀 무선 마이크를 따로 구입하시거나 경비를 좀 줄이시려면 제공되는 마이크를 스탠드에 걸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백오십오만 원은 노트북 포함 가격입니다. 음, 이 그림은 예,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앞에 설명드린 것입니다. 예, 이 사진도 예, 더 필요한 것을 고를 수 있는 창입니다. 예, 더 필요한 상품이 있으면 선택 후 앞에 것과 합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패키지 삼 번입니다. 요건 키락과 앰프를 합쳐서 구십오만 원인데요. 어, 색소폰 버스킹 하시려는 분 아주 좋습니다. 무게가 가벼워서요. 한 손으로 반짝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사 점 칠 킬로그램예요. 충전용 멀티앰프 스피커로서 블루투스, 유에스비 메모리와 리모컨, 무선 마이크가 제공됩니다. 충전 시간 네 시간, 사용 시간은 여섯 시간 정도입니다. 아, 역시 색소폰을 하시려는 분들은 색소폰 핀 무선 마이크를 따로 구입하시거나 경비를 줄이시려면 T형 마이크 스탠드를 구입하시고 제공되는 다이나믹 무선 마이크를 스탠드에 걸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백삼십오만 원, 이건 노트북 사십만 원을 추가한 구성입니다. 예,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이고요. 이십만 원 앞에 설명을 참고하세요. 예, 이 사진도 역시 여러분이 따로 필요한 마이크 스탠드 등을 고를 수 있는 창입니다. 더 필요한 상품이 있으면 선택 후 앞에 것과 합산하시면 되겠어요. 패키지 사 번입니다. 반주기 키락 오십오만 원, 백이십 에프엑스 오십오만 원, 도합 백십만 원이네요. 자, 이게 베스트셀러 중 최고인데요. 십 년 이상 지금까지 고객님들의 팔십 퍼센트는 이 조합을 선택했어요. 제게는 아주 효자 상품 중 효자입니다. 전국 어디서도 살 수 없는 몽블랑 자체 브랜드로서 검증에 검증이 된 다목적 멀티앰프입니다. 전국에 어마어마하게 깔렸을 겁니다. 입력 단자도 풍부하고 향후 홈레코딩 시스템을 구축할 때도 필요한 앰프입니다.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는 한 평짜리 녹음실에서도 쓸 수 있고요. 예, 풋스위치 단자도 있어서 나레이션이나 녹음을 할 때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크게는 사십, 오십 평 홀에서 공연까지 충분합니다. 고객님 말씀이 육십 평 식당을 빌려서 동창회를 했는데 아주 호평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듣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 촬영 시에도 이 앰프 시스템 백이십 에프엑스를 사용했습니다. 일렉 기타 distortion이 잔뜩 걸리면 징징거리는 소리 있죠? 예, 그 전용 앰프로 사용하시려면 이건 아닙니다. 그러나 overdrive가 걸리지 않는 클린 톤은 괜찮습니다. 참고로 일렉 기타 또는 베이스 기타는 따로 전용 앰프를 쓰는 게 정답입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게 되는 반주기와 노래하는 마이크, 색소폰, 통기타, 피아노, 전자올겐, 녹음, 예, 이런 것에는 아주 최적입니다. 충전식은 아니고요. 제 경험상 이백이십 가정용 볼트를 그대로 사용하는 앰프가 충전용보다 음질 등 성능이 더 좋았습니다. 아, 뒤에 설명이 나오는 것 같이 백이십 더블유에프, 즉 우퍼 앰프를 건다든지 아니면 이백이십 에프엑스로 고출력을 요구할 때에도 이 앰프가 메인 앰프로 사용됩니다. echo chamber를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맑은 에코가 나와서 노래하기 아주 편합니다. 아무튼 웬만하면 거의 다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걸 선택하십니다. 십오 년 이상 판매되고 검증된 제품입니다. 자동차로 친다면 뭐 소나타나 그랜저 같다고 할까요? <laughs> 자, 노트북을 포함하면 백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예, 여기다 백이십 더블유에프 우퍼 앰프를 포함하면 이백만 원입니다. 우퍼 앰프는 반주기의 베이스 소리를 웅장하게 추가하는 것인데요. 재미있는 것은 고객님들께서 백이십 에프엑스로 아주 만족하게 사용하신다는 분들께서 이 우퍼를 듣고 나시면 마음이 싹 변해서 아니 뭐 이거 우퍼 없으면 안 되겠군 이렇게 말씀들 하십니다. <laughs> 우리 귀가 참 간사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안 들어보시면 모르니까 우퍼까지 안 듣는 게 돈이 <laughs> 절약됩니다. 자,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이고요. 이십만 원으로 앞에 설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사진은 앞에서 보신 제품에 따로 더 필요한 마이크 스탠드 등을 고를 수 있는 창입니다. 여러분께서 더 필요한 상품이 있으면 선택 후에 앞에 것과 합산하시면 되겠습니다. 패키지 오 번입니다. 네, 이건 백구십오만 원인데요. 패키지 사 번인 반주기 프로그램 키락 오십오만 원, 백이십 에프엑스 앰프 오십오만 원에다가 이백 에프엑스 증폭용 앰프를 붙인 것인데요. 어, 실내에서 들어보시면 정말 가슴이 벌렁벌렁 웅장해집니다. 물론 야외에서도 가능하고요. 결혼식 피로연, 칠순잔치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주 그만이죠. 이백 에프엑스는 이십 킬로그램 정도 좀 무겁죠. 어, 그런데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역시 주앰프는, 어, 우리가 최고로 내세우고 있는 백이십 에프엑스고요. 이 이백 에프엑스는 증폭용 보조 앰프가 되겠습니다. 이 앰프는 베이스 기타 앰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 이백삼십오만 원, 예, 노트북 포함한 가격입니다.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입니다. 이십만 원으로서 앞에 설명 참고하세요. 예, 이 사진은 앞에 보신 제품에 따로 더 필요한 것을 추가할 수 있는 창입니다. 더 필요한 상품이 있으면 선택 후 앞에 것과 합산하시면 되겠습니다. 패키지 육 번입니다. 백육십오만 원인데 프로그램 키락 오십오만 원에 엠비알 육백 에프엑스 멀티앰프를 선택하신 것으로서 구조는 백이십 에프엑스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십오 인치 큼직한 스피커를 사용해서 음질이 매우 부드럽고 풍성합니다. 백이십 에프엑스의 세 배 정도 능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몽블랑 자체 브랜드로서 다른 곳에선 절대로 구입할 수 없습니다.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용에 용이합니다. 이백이십오만 원. 이건 육십만 원짜리 패시브 스피커를 하나 더 붙였습니다. 음량이 배가 되었고요. 양쪽으로 벌려서 놓을 수 있겠죠? 이백육십오만 원. 이건 같은 구성에 노트북을 포함한 가격입니다. 예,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이고요. 이십만 원. 예, 앞에 설명 참고하시고, 이 사진은 역시 앞에서 보신 제품에 따로 더 필요한 것들을 구입할 수 있는 창입니다. 더 필요한 상품이 있으면 선택 후에 앞에 것과 합산하시면 되겠습니다. 패키지 칠 번입니다. 백이십칠만 원. 프로그램 키락 오십오만 원에 삼백 에프엑스 파워 믹서와 노래방 전용 스피커 이십만 원으로 구성된 패키지로서 방에서 사용하신다면 파워 믹서를 책상 위 노트북 또는 피씨 옆에 놓고 편리하게 손을 뻗어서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백이십 에프엑스보다 실내에선 매우 정숙하고 헤드폰을 같이 사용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풋스위치 단자도 있어서 나레이션이 있는 녹음 시 편리합니다. 예, 제가 지금 이 녹음하고 있는 거는 요걸 썼어요. 이 삼백 에프엑스 파워 믹서에 공연용 스피커를 붙여서 사용하는 게 원래 목적이지만, 예, 아파트 같은 방에서 사용하실 때는 구태여 용량이 큰 스피커를 선택하실 필요가 있겠습니까? 뭐 나중에 공연할 기회가 있다면 그때 스피커를 제치를 다시 예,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탠드하고 같이요. 백육십칠만 원. 이건 같은 구성에 노트북 포함한 가격이네요. 예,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설명한 대로고요. 자, 이 사진 앞에서 보신 대로 예, 주변 기기를 고를 수 있는 창입니다. 더 필요한 것은 선택 후 앞에 것과 합산하시면 됩니다. 패키지 팔 번 이백십칠만 원이네요. 프로그램 키락 오십오만 원에 삼백 에프엑스 파워믹서와 공연용 제치 스피커를 구성했습니다. 자, 이 정도면 뭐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장비로 어디 내놓아도 빠지지 않습니다. 자랑할 만하죠. 이백오십칠만 원, 음, 같은 구성에 노트북 사십만 원 추가한 거예요. 예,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이고요. 이십만 원 앞에 설명한 거 참고하시고요. 예, 요 창도 예, 여러분 더 필요한 거 고르는 창입니다. 예, 선택한 후에 앞에 거가 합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패키지 구 번입니다. 이백사십만 원. 아, 이건 뭐 개인의 취미로 하기에는 약간 과분한 구성이죠. 키락 오십오만 원에 오백 에프엑스 스테레오 파워 믹서와 공연용 스피커 백이십만 원으로 구성된 패키지입니다.
이백팔십만 원. 예, 같은 구성의 노트북 가격 사십만 원 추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노트북 있는 분은 사십만 원 빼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오백 에프엑스 패키지는 취미로서는 최상급이라고 해도 됩니다. 이 정도로 갖추시면 친구들에게 뭐 가오다시 할만하죠. 동호회에서는 물론이고 큰 평수의 전원주택 또는 컨테이너, 농막 등 음악실 따로 차리신 분들께 권합니다. 자, 그런데 이 최상급 가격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비싼 반주기 한 대 값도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모두의 정보가 곧 돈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 장비는 소규모 라이브 카페에서 업소용으로 구입해 가기도 합니다. 사실 업소용 음향 장비는요, 인테리어 업자한테 맡기면 천만 원을 훌쩍 넘기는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더 좋겠죠, 요거보다는. 하지만 그렇게까지 더 좋지는 않거든요. 예, 상당한 버블이, 예, 거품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라이브 가수 출신이 직접 오픈하실 때에는 이걸 사다 그냥 쓰기도 한답니다. 엄청나게 비용 절감이 되는 게죠. 실용적이고. 물론 돈을 들이기로 작정한다면 음향적으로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예, 그런 식입니다. 그러나 뭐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 그런데 어떤 고객님들은 이 장비를 가지고 뭐 광화문 행사 뭐 됩니까? 뭐 이런 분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질문에 정말 답이 없습니다. 이삼백만 원 준비하고 억대 장비를 상상하시면 뭐 더 드릴 말씀이 있습니까? 저희 시스템이 좋다고 제가 아무리 자랑을 해도 같은 가격대에서 남들 것보다 두 배가 좋겠습니까? 세 배가 좋겠습니까? 그건 아니겠죠. 다만 조금 더 좋고, 더 중요한 것은 고객님께서 잘 모르고 불필요한 장비까지 덤태기로 구입하는 우를 피할 수 있게 하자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고객님들이 질문 중에 기본적으로 이거 몇 와트예요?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십니다. 왜일까요? 아, 그렇게 물어보면 조금 전문 용어 같아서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굉장히 코믹한 것이요. 아, 네, 이거요? 백 와트입니다. 아, 그래요? 끄덕끄덕. 근데 같은 제품을, 아, 이거 오백 와트입니다. 그래 같이 듣고서도, 아, 그렇군요. 이런 반응이거든요. 이게 뭡니까? 그럼 뭐 몇 와트냐고 왜 물어봤어요? 낙원에서 오백 와트라고 사오신 앰프가 실제로는 정격 오십 와트라는 걸 보면은 이게 뭔 의미가 있습니까? 중국산들이 구십오 퍼센트 판치는 시대입니다. 이 사람들은 뻥을 쳐도 대륙같이 아주 크게 치더라고요. 조그만 삼십 와트 앰프를 천평에서 꽝꽝 울린다는 둥 육십 와트 앰프를 달나라에서까지 들린다고 뻥을 칩니다. 충전형 앰프를 잠잘 때 음악 감상하는 수준으로 가늘하게 틀어놓고 이십 시간 충전용을 쓸 수 있다고 뻥을 쳐요. 그냥 웃고 말죠.
여러분, 비용이 좀 드는 장비는 시간 있으면 직접 오셔서 들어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것보다 뭐 확실한 게 없지요. 그러니까 저희 몽블랑에서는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아홉 가지 패키지 모두를 직접 시연하고 마음껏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입니다. 야, 지금 가격은 현재 가격이고요. 일부는 수년 전 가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세월이 흐른 뒤에 이 영상이 유튜브에 그냥 남아있을 때 그때는 지금 가격이 아닐 수 있겠죠. 이 점은 양해 바라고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떤 고객님께서 칠 년 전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멜로디스타 반주기에 현재 들어있는 곡이 요만큼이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laughs> 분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예전 영상을 지우기도 그래요. 이미 조회수가 삼십만이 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 아까워서 못 지우거든요. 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칩니다.